자, 여기 보시면 세력지도에 예전에 프로스테믹스부터 해서 이렇게 스피어파워로 모든 회사들이 엮여 있다는 거 아실 수가 있어요. 리튬 플러스도 여기 있고요. 보시면 라크나가조아, 퀀타피아 이런 것들 다 거래정지 당해 있는 상황인 거죠.
실력으로 증명하는 유일한 채널, 정직한 채널, 펀드매니저 문기한의 주식후견인 티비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이 스피어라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해볼 텐데요. 자, 스피어 오늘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요. 거래량은 뭐 백만 주를 넘어갔습니다. 시가총액 보시면은 삼천삼백육십일억 원으로 뭐 천억보다는 높은 그런 회사를 가지고 있죠. 그죠? 그리고 다이소 종목도 아니니까 뭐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보시면 이 적자폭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의 난신적자 종목이라고 봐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종목이에요. 어, 최근에 이렇게 플러스가 됐으니까 좋은 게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사실상 이런 플러스 흑자 부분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그런 종목들을 고르시는 게 훨씬 더 개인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안전합니다. 이렇게 단기간에 적자에서 흑자 전환했다, 그래서 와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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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야지 이렇게 하는 거는 사실상 투자보다는 투기라는 기대감에 대해서 가져가시는 것들이 훨씬 더 많아요. 보유지분 보시면은 오십이 점 일구 퍼센트로 유통주식 수량은 크게 문제가 없는 그런 상황이다. 주식회사 스피어 코퍼레이션은 구 주식회사 라이프 시멘틱스가 요렇게 진행을 하면서 스피어 코리아와 합병을 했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기타 일 차 금속 제조 및 판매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라이프 시멘틱스는 사실상 이런 금속 제조 및 판매업이 아니었었죠. 주식회사 스피어 코퍼레이션은 우주항공산업에서 요구되는 고성능 특수합금 소재를 공급하는 글로벌 공급망 솔루션 기업이다라고 되어 있어요. 결국에는 이 라이프 시멘틱스를 갖다가 우회 상장으로 들어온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어떤 걸로? 일 차 금속, 일 차 금속이 요거죠. 그죠? 특수합금 소재를 공급을 한다라고 하는 우회 상장이다라고 봐도 무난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업의 개요를 보시면은 디지털 에이아이 헬스케어 사업이 아직까지 남아있고요. 요게 라이프 시멘틱스에서 진행을 했던 부분이더라라는 거 아실 수가 있고, 요렇게 보시면은 라이프 레코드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진행을 했었다. 사실상 적자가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한계 기업이었죠. 그런데 이 금속 기업이 들어오면서 매출을 발생을 시키고 어쨌든 간에 지금은 흑자로 돌아섰더라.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요건 역시도 라이프 시멘틱스에서 가져간 걸 거고, 스마트 의료기기 사업 요것도 그렇게 했죠. 요것도 그렇고, 그리고 더 스페셜 메탈스까지 요렇게 해서 뭐 보험, 상조 등 요런 것들도 진행을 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매출을 내는 거는 요 우주항공 사업 부분밖에 없는 것 같아요. 뭐 니켈, 뭐 알로이 등 요렇게 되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일 분기의 매입액이 백육십일억 원 정도 되고, 요거를 갖다 가공을 해서 되팔면서 매출을 냈더라. 매출 실적 보시면은 그죠? 여기 없었던 부분 요렇게 이백십칠억 정도로 잡히면서 대략적으로 한 오십억 정도의 수익이 난 걸 알 수가 있겠죠. 여기에서 뭐 나머지 부분 차감할 것들은 있어야 되겠지만 어쨌든 플러스로 마무리가 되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 이렇게 보시면요. 전년도 대비해가지고 엄청나게 상승한 거 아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 부분이 전체적으로 플러스가 되면서 긍정적으로 마무리가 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부담이 되는 건 이런 전환 청구 가능한 전환 사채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부분인 건데, 전환가액 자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천육백사십오 원으로서 상당히 아래에 있는 것들을 알 수가 있어요. 뭐 금액 자체가 어느 정도일지 모르겠지만 최소 이십억 되어 있는 것들도 있고, 뭐 이 차, 삼 차 있는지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겠죠. 보시면 여기 이십오 년 유월 십육일 날 상장 예정이고, 아직까지도 미상환 전환사채들이 상당히 많더라. 보시면 권면 총액 이런 것들, 전환가액이 대부분 지금 주가가 팔천팔백 원인데 요거 아래에 다 걸려 있는 거 아실 수가 있죠. 그래서 순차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이런 것들이 전환이 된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 상당히 곤란할 수 있겠더라. 왜냐? 사백육십칠억 정도가 아직까지 요렇게 삼백삼십이억 정도로 남아있는 상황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동안 적자폭이 아닌 흑자를 이어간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전환사채 물량이 꾸준하게 나오면서 주가 등락은 쉽지 않겠다라는 것이 어, 첫 번째 이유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예 변동폭이 커지면서 어떤 세력들이 들어와서 변동폭을 일으킨 다음 요렇게 전환사채를 갖다가 진행하는 애들이 털고 나갈 수 있다. 그 이후에는 또 장기간 하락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원래 이 스피어 파워라는 곳은 다른 곳에 있었잖아요. 그죠? 스피어 파워라고 검색을 해보면은 사실상 아크솔루션즈라고 이렇게 이름이 나와 있고, 이 회사는 프로스테믹스가 사명 변경을 이렇게 진행하고 다시 갔더라. 사명 변경 계속 진행하는 거 뭐라고 말씀드렸죠? 브랜드 네이밍 자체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 사실 이 프로스테믹스로 스피어 파워가 들어오려고 했다가 다른 쪽으로 갔다라는 이야기는 어떠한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런 조직들이 움직이고 있었다는 거 기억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세력 지도에 예전에 프로스테믹스부터 해서 이렇게 스피어 파워로 모든 회사들이 엮여 있다는 거 아실 수가 있어요. 리튬 플러스도 여기 있고요. 보시면 라크나가 조합, 퀀타피아 이런 것들 다 거래정지 당해 있는 상황인 거죠. 보시면 이게 지금 체크가 안 돼 있어서 그런데 투비소프트 한 개 기업으로 가고 있고, 요거는 뭐 지금 거래정지인 그런 상황일 겁니다. 요것도 지금 한 개 기업으로 다 갔죠. 여러분들 리더스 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는 플루토스라는 이름으로 변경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더라. 초록백 그룹과 엮여 있으면서 상당히 복잡하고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런 조직들이 시장을 교란하고 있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기사 한번 관련된 거 보면은 오션인 더블유가 위드인 인베스트를 갖다가 대표 조합으로 있는 뭐 요런 것에다가 출자를 했는데, 여기 역시도 뭐 라이프 시멘틱스, 그 다음에 엑스페릭스 등과 연관이 있다라고 기사가 나와 있어요. 엑스페릭스도 보시면 최근에 등락폭이 상당히 있는 그런 것들이더라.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종목들은 세력 지도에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유의를 하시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세력 지도를 더 이상 하지 마시고 문견우가 진행하고 있는 구글 멤버십에서 편안하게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진행되었던 두 종목 모두 수익으로 익절을 했더라. 구글 멤버십을 가입해주신 봄바람님, 담추추님, 소풍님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투자를 하시는 방법은 적절한 서비스 이용료만 지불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일월 달부터 오늘까지 더하면 여기에서 플러스 알파가 더 붙겠죠, 그죠? 총 매매 손익이 최소한 오백오십 정도는 되더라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두시고, 종목 선정하기 힘드신 분들은 손절하는 비용 아끼셔가지고 프로그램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스피어 차트를 보면 한번 이렇게 조정을 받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어, 차트의 흐름이 이렇게 터치하고 다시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긴 한데요. 사실상 이 종목은 증거금 백 퍼센트 종목이기 때문에 매수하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개인 투자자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 최근에 어떠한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이 바닥권부터 이렇게 팔백 퍼센트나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뭐 우회상장 관련된 내용이겠죠. 흑자, 적자에서 흑자로 턴을 했기 때문에 기대감을 가지고 어떠한 이제 주주 환원 쪽인 부분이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는데, 최근에 있었던 요 구간에 있었던 부분들, 여기 있었던 전환사채 발행가액이 전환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주가 상승 시마다 차익 물량이 나오면서 한동안 괴로운 흐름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보실 수 있겠네요. 뒤로 좀 더 돌려보시면, 와, 이십일 년도에 이 종목이 상장을 했는데 이때 가격이 이만 오천오십 원이에요. 그런데 단 한 번도 올라가지 못하고 팔천팔백칠십 원까지 올라오긴 했지만 요 구간대에서 지금 다 한번 지지 저항을 받으면서 정리를 받지 않을까, 조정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요 라인 터치하고 지금 요까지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만 요 구간대, 만 구백 원대에서 만 이백 원대 왔다 갔다 하면서 어느 정도 등락 보여주거나, 아니면 크게 뚫는다라고 하면은 다음 구간인 여기 있는 만 이천오백 원까지도 기술적으로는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술적으로 보는 거는 사실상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렸고, 주식 투자라는 건 리스크 제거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현명하게 판단하셔가지고 지금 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진입하실 분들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무리 요약하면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피어를 우리가 투자하면서 주의해야 될 점. 첫 번째, 난신적자 종목에서 벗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렸고요. 흑자폭이 적어도 일 년 이상은 유지를 돼야지 그나마 리스트에 올라올 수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두 번째는 어떤 거냐? 세력 지도에 포함이 되어 있던 그 종목들 중에 최대 주주가 들어온 부분이 분명히 존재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거는 우리가 모르는 어떠한 보이지 않는 그런 세력들이 주가 조작을 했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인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전환사채 부분에서 상당히 부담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일 차 금속적인 부분, 뭐 우주에 대한 그런 금속에 대한 어, 매출액은 상당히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주가가 올라갈 때마다 저가에서 전환사채를 교환하는 물량들이 계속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회사에 대해서는 사실상 투자를 해야 되냐라는 그런 궁금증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리고 네 번째, 단기간에 팔백 퍼센트 상승을 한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단기간에 팔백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뭐 텐배거니 만배거니 뭐 이러면서 가는 사람들은 사실상 주식 투자에 맞지 않는 옷을 입고 계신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선택함에 있어서 조금 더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자산을 크게 불릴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맹목적으로 어떠한 뭐 차트나 시세의 흐름 이런 걸 보는 게 아니라 합리적인 선택으로 투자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문견우가 진행하고 있는 스터디클럽, 여러분들이 종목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강의들만 모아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일 년 백오십사만 원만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한 달에 십삼만 원도 투자하지 않고 하루에 커피값 오천 원만 아끼셔도 여러분들이 인생은 바뀔 수 있고요. 이 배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세대를 뛰어넘고 자식들에게도 알려줄 수 있다는 게 너무나도 좋은 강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배움에 대해서 절대로 돈을 아끼지 마시고요. 아, 나는 진짜 사실 이런 부분에 이해가 어려워서 배움은 너무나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구글 멤버십 정도만 하셔도 이 문견우가 매일 공부하고 바라보는 시야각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이 날 수 있는 좋은 종목들 전달을 드리니까 합리적인 가격에 상당히 높은 수익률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육 개월 동안 거의 육백만 원 돈이었기 때문에 일 년 동안을 보시면은 적어도 웬만한 사람들이 연봉의 삼분의 일 이상은 가져갈 수 있다라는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거겠죠. 복잡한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너무 어렵게 투자하지 마시고 모든 걸 갖추고 수익률을 보여드리고 있는 문견우 인사이트를 적절한 비용을 내시고 한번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종목은 흑백 상장사에서 네 가지 암흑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고 절대로 투자하지 않으시는 게 건강을 위해서라도 좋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